우리나라의 김은지 이단과 일본의 스미레 이단의 바둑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은지 이단은 2020년 1월에 입단을 했습니다. 입단한 지 이제 2년이 조금 넘었고요. 스미레는 김은지보다 두 살이 어리지만 일본에서 특별 입단을 시켜줬기 때문에 김은지보다 한 9개월 정도 빠른 2019년 4월에 입단했어요. 막 입단했을 때는 약했죠. 특별 입단이기 때문에 좀 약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스미레 실력 테스트 이런 거로 우리나라와 일본 이런 곳에서 김은지하고 대결을 많이 시키려고 했는데 당시에 김은지 선수가 스미레는 나보다 좀 약한 것 같아서 연습 바둑을 두는 게 손에 다르고 특별 대국을 거부했었습니다. 그 동안 김은지는 또 얼마나 성장했고 스미레는 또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그 바둑 두기사의 실력 어느 정도 차이나는지 오늘 바둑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죠. 자 김은지의 백보아입니다. 우상기에서 아주 복잡한 인공지능 정석이 나왔죠. 여기 입구자 두면 보통 여기 뻗고, 여기 밀고, 젖힐 때 우리한테 많이 알려진 거는 이제 박정환 정석이라고 하는 여기를 젖히고, 여기를 두고, 여기 이렇게 두는 이런 게 많이 알려졌잖아요. 그런데 이거 말고 이꽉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최정 정석이다라고 할 정도로 최정 부단히 아주 좋아하는 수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거는 여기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끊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치고 올라서면 이렇게 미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는 이런 바도 많이 보셨죠 이제 최정구단이 굉장히 애용하기 때문에 최정정석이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이1 0 0일로 뒀을 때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 근데 100일로 두지 않고 이9자로 두는 수가 종종 나와요 이렇게 두면 원래 인공지능은 항상 요 석점을 버리지 말라고 합니다 무슨 차이가 있냐면 아, 이 돌이 여기에 있으면 즉, 이 돌이 여기에 있으면 나중에 흑이 요한 점을 끊어먹는 끝내기가 왔을 때 비마까지 달릴 수가 있는데 이 돌이 실전처럼 여기에 있으면 하나 끊어먹은 다음에 여기 비마를 못 가죠. 여기 끝내기로 무변에서 이득이라는 겁니다. 그 미묘한 차이 때문에 버리지 말고 이렇게 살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기사가 안 살립니다. 거의 한집 가까이 손해라고 인공지능은 얘기하는데 안 살려요. 근데 안 살렸을 때도 결과가 조금 다릅니다. 여기 끊고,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예요. 즉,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여기다 둬서, 백이 잡혀요. 이돌이 여기에 있어야 붙여잡는 건데, 지금 여기다 흙이 두면은, 백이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빈상각으로 꼬부리고 두는 수를, 백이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두는 거냐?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건 이어봐야, 이렇게 두면, 기어서 살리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흙이 일로 있는 건 손해입니다. 그래서 빠지고 따내고 이렇게 정석이 되는 건데요. 여기까지의 결과는 조금 흙이 손해다. 근데 이 손해라는 게 진짜 작은 수치여서 사실 사람 봐도 그러는 이거로는 뭐 승부가 결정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 두고 여기까지는 흙이 약간 손해요. 스미레가 정석에서 조금 손해를 봤습니다. 그게 한한집 정도니까 뭐, 크게 상관 없겠죠. 자, 여기 붙였을 때, 이거 이렇게 끼워 이으면, 백이 조금 더 좋아진다 그래요. 근데, 이거를 안 끼워 있고, 바깥으로 둬서, 크게 거꾸로 끼워 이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서는 다시 원점, 완전히 5대5로 돌아갔다, 라고 하는 순간에, 스미래가 착각 같은 실수가 나옵니다. 자, 이수가 좀 작아요. 큰 곳은, 여 좌상기, 양걸침을 하라는 겁니다. 이쪽부터, 요백한 점을 공격하는 거로 둬야 5대5라는 거예요. 근데, 우하게 뒀죠? 여기서 이제 거꾸로 백이, 요 중앙을 두던가, 뭐 이런 식으로 중앙을 도망가던가, 아니면 이쪽을 두던가, 이렇게 둬야 되는데, 받아주니까 요수와 요수는 퉁입니다. 서로 실수한 게 퉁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흙이 여기를 두면, 뭐, 이젠 거꾸로 흙이 약간 좋을라나? 어쨌든 5대5예요 5대5의 바둑인데, 요한 점을 단수쳐서 잡은 거는, 조금 작아요. 아, 이거는 제가 해설할 때, 라이브 해설할 때, 어, 이런건좀 작죠? 라고 했는데, 말하니까, 승리래가 <laughs> 되어서 좀 민망했습니다. 좀 작습니다. 자, 단수를 쳤고요. 나갈 때, 인공지능이 여기서 멋있는 수를, 수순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여기 먼저 붙이라는 거예요. 받아주면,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는데, 이게 엄청난 이득이기 때문에, 흙은 한 점을 잡는 거고요. 여기 여길 이으면, 단수치고, 이 나가는 게 있으니까, 여기 받아주고요. 이렇게 하는 거로 100이 이득이다. 여게 올바른 수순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그, 100일로 붙이는 수를 두면, 100이 한집반 정도 앞서간다 고 그러는데, 요거를 그냥, 이렇게 손을 뺐어요. 더 이상 안 건드리고 손을 뺐습니다. 그래서는 뭐, 약간 좋은 정도, 이렇게 된 거고, 더군다나 이백이 이 붙인 수가, 날짜로 받는 건데, 붙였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5대5입니다. 자, 여기에서 끌어간 수는 좋은데요. 끊었을 때 단수치고 이걸 받은 게 조금 흙도 약간 이상한 거거든요. 그러면 백이 잘 둬야 되는데 여기 약간 완척이에요. 이런 데를 두던가 아니면 이걸 단수치고 받던가 해야 되는데 실전은 이렇게 두 어. 요렇게 받으니까 이 약간이라도 기분이 좋은 거로 흐름이 됐으니까 앞에 한지 우세니 뭐 이런 거는 사실 사람 봐도 이으면별 의미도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밀었을 때 여기는 이 젖힌 게좀 작아요 이렇게 한 날짜로 얘를 공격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빠지면 공격 그런데 이제 이렇게 두려면 문제는 흙이 일괄 붙이고 여길 뒀을 때 여길 받꿔서이 싸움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자신이 없죠 이렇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헷갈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상전이 자신이 없잖아요 어렵잖아요 이게 좀 흙도 좀 걸려있는 게 있고 여러 개좀 복잡한 게 있기 때문에 백도 충분히 둘수 있는 건데 대국자 심리로는 이게 어내 생말이 걸리니까 곤란하다 그래갖고 실전 심리상 이 좌변을 젖혀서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나 봐요 해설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가 흠이래가 거의 이바둑에서 몇 안되는 잠깐 우유에 설수 있는 장면이에요 여기를 꽉 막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정도 두는 건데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서 두면 결과적으로 이 백이 약한 중앙이 약하니까 여기 보강을 하는데 이게 이런게 선수예요 그럼 여기가 아주 튼튼해 갖고 이쪽도 좀 괴롭히는 뒷맛이 있고 그게 한한집반 정도 좋은 진행이에요 요게한집반 정도 근데 이걸 안 두고 중앙을 뒀는데 이 중앙을 둘 거면 아예 더 멀리 가던가 아니면 아예 급소를 지키던가 하는게 아닌데 이곳이 애매하죠 애매하게 두면 나쁜 거예요 여기서 김은지가 이입붙자로여기 끊는 약점, 이런걸 노리면 백이 살짝 좋아집니다. 손뺄 텐데, 여기 붙여놓고, 이렇게 둬서 딱 끊으면 이 석점을 잡았잖아요. 그럼 중앙 백도에다 안정되면서 백이 아주 살짝 좋아요. 진짜 살짝. 뭐 좋다고 말할 것도 없을 정도로 조금 좋은 건데, 이렇게 안정시키는 게급하다는 거죠. 근데 이걸 안 하고, 여기 밀었거든요. 거길 기 밀었으면 이제 거꾸로 흙도 잘 둬야 되는데, 이 수가 좋은 수입니다. 아. 스미레가 좋은 수를 뒀어요. 그리고 도망가고 붙이고 젖히고 뻗고 여기까지는 예상이 되는 장면이에요. 근데 지금 이 수는 좋다 그러지만 이 앞에 있는 수가 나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에, 둬서 중앙을 이렇게 지키고 이 자리가 모양 급소라고 아까부터 급소라고 했던 곳이잖아요. 여기를 두면 백이 아주 살짝 좋아요. 아주 살짝. 네, 이 수를 안 두고 갑자기 김은지 이단이 좌하기를 듭니다. 그럼 여기는 손을 뺀 거잖아요. 여기 끊기는 데가 있는데 그렇다면 흑은 이걸 무조건 끊어야 돼요. 끊고 볼립니다. 늘고 빠지면 다음에 백은 요거 하나 입구자를 가서 동태를 살피는 건데요. 여기 나올 때시원놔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 단수를 치면 받을 거 아니에요? 요 섭점 요석이니까 이때 여기 를 나와서 여기를 끊습니다. 그럼 잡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을 이으면 나와서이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싸움은 흙이 좀 불리해요. 흙이 좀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못 뜨고 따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치고 흙은 이걸 한점 따면서 이 패싸움을 견디는 건데 요거는 흙이 약간 유리해요. 한 집반 정도 좋습니다. 한 집반. 근데 이 패싸움으로 버티는 여기까지의 모든 수순을 스미의 이단에 쓸기로는 아직 좀 버거웠나봐요. 이게 인공지능 추천이니까. 결국 여기서 오랜 기간 장고를 했어요. 꽤길게 생각했습니다. 이 제한시간 1시간짜리 바둑에서 거의 10분 이상을 생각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둔 수가 여기 호군데 실착입니다. 원래 김은지 이단이이 장면에서 요 급수한 방 갈겨놓고 늘어서 받았으면은 거꾸로 베이한집반 정도 줬습니다 이렇게 둬도 이게 베이한집반 정도 좋은 거예요. 근데 요거 아끼고 그냥 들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흑독이 거꾸로 급소자리를 흑이 지키게 돼갖고, 요건 백이 좋아봐야 한 반집 좋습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이게 아주 실착이에요. 흑이 그걸 왜 꼬부렸죠? 여기, 여기 절정적인 약점이 있는데? 여긴 지켜야죠. 이쪽을 지켜서 덕점을 살려놔야 이 중앙 백돌의 약함이 드러나는 겁니다. 밀고, 이렇게 살 때, 그 다음에 손 빼고 이제 좌하기를 두면은, 이제, 백이 아직은 약간 좋은데, 거의, 거의 5대5입니다. 거의 5대5에요. 그런데 이걸 놓치고 이단여기 꼬부리고 입구자를 맞는 순간에 백이 좀 좋아졌는데 이게 많은 차이는 아니에요. 이제 백이 우세한 게뭐한집 반에서 두 집. 고사인데 그 그걸로 이 이후에 50%를 스미레가 회복을 잘 못합니다. 계속 분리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중앙이 꼬부린 수가 패착이라고볼 수가 있어요. 결과론적으로 봐서. 물론 그 뒤에 좀 이세해지는 데까지 오는 장면이 있긴 있습니다. 그건 뒤에 다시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지키고 단수쳐서 요도를 살리려면 이렇게 막고 이패밖에 없어요. 이패를 싸움을, 이패 싸움을 하게 되면 건너붙이는 수가 나와요. 이게 또 찝찝하죠. 날 일자를 건너붙이는 수가 남습니다. 요 4자리에 백돌이 놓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싫어서 지금 당장은 못하죠. 나중에 해야 되는 거예요. 우하기를 지켰고, 백이 여기 지킨 수가 좀 작아요. 예, 거기는, 나중에 두고, 여기가 집으로 큽니다. 여기는 이제 우변 이렇게 단수치고, 나와도 이렇게 어깨 짚어서 살려나오면, 앞에 좌상계에서 백이 2등 받던 것만큼, 백이 계속 우세한 진행입니다. 두집 반? 뭐, 그 정도? 고그 정도 우세한 진행이에요. 실제는 이게 좀 발이 느려서, 흑이 좌하기를 차지했기 때문에, 바둑이 다시 거의 5대5로 어울립니다. 이제, 김은지당이 좋기는 좋은데, 0.1집, 0.2집, 뭐 그런 정도 차이니까 뭐 좋다고 말하기도 좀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되게 요이 정도만 벌리는 거거든요. 이 정도만 벌리는 거로 그 약간의 우세함이 지속되는 건데 붙였죠. 이게 조금 과해요. 다시 인공지능은 처음에 여기다 껴 붙이고 밑으로 빠질 때 이렇게 살려서 준다고 했는데 이게 처음에는 흙이 좋다고 그래요. 아예 흙이 좋다. 아, 스미레가 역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뮬레이션을좀 길게 돌려보니까 날을 짜두고 지키고 요 아래로 급습을 하는데 이게 최선이에요. 흙이. 이렇게 좌변을 살리고 나서 보면 요 자리가 근거의 급소잖아요. 이렇게 둬서 아직 역전은 아니고 거의 5대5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5대5로 갈수 있다는 게요 장면이에요. 흙이 이렇게 뒀어야 다시 5대5를 만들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찬스였습니다. 다음에 여기를 두면 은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둬서 살립니다. 그리고 이거 공격해도 잡힐 돈은 아니죠. 그럼 이 중앙 여기로 얼추 개가 된다. 이런 거예요. 이거 아니면 요 여기까지는 돼 있고요. 여기 붙여서 이 압박하면서 중앙을 지킨다. 그러니까 중앙의 흙이 집을 만들어야 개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거는 아 못했어요. 이 껴붙이는 수를 못했습니다. 이 뒤에 거는 관두고, 이 껴붙이는 수를 못하고, 받아줬거든요. 참은 거죠. 잽에 그냥 하나 맞은 거예요. 젖혔을 때도 에 지금 일로 와서 얘를 공격해야 되는데 잽을 또 허용합니다. 잽두 방을 허용한 거예요. 그래서 김은지의 잽두 방이 스미레의 앞면을 강타한 거죠. 그리고 나서 딱 북한을 벌리니까 여기서부터 김은지가 확실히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다음에 이미 잽을 허용한 다음이니까 추격전을 펼쳐야 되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쳐들어가서. 이 돌의 근거를 다 빼앗고, 중앙으로 내몰고, 추격전을 펼쳐야 조금, 한집 한 정도 불리한 거로 추격이 된다 그래요. 이 지키면, 이렇게 지켜놓고, 중앙에 흑집 만들려는 건다 끝났죠? 그럼 여기를 공격하는 거로 어떻게 승부를 봐라. 이런 건데, 이 연결해서 살아가면, 되게 우세한 건 맞습니다. 다만, 나중에 흑이 이런 거 하나 끊어 먹으면, 집으로 이제 꽤 득을 봤으니까, 추격이 돼서 한집 정도 불리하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근데 실제는 그것도 못하고, 왼쪽으로 왔어요. 이 왼쪽으로 쳐들어오니까, 김은지 이단이 이거 하나 밀어놓고, 중앙으로 밀고 올라간 수가 승착입니다. 아, 이 뒤로는, 백이 안정적으로 우세해져요. 이 돌은 안정이 이미 돼 있는 돌인데, 이 하변의 백돌이 조금 미생이었던 거 아니에요? 여기를 밀고 올라가니까는 두터워서 공격이 안 됩니다. 흙이 이단 젖혔지만, 끊어놓고 한 점. 이 돌이 도망가기에는 주변의 흙돌들이 너무 약해요. 그래서 이게 도망가는 게 오히려 더 손해입니다. 그래서 못 도망가고 다른 데를 두는데 이게 강수처럼 둔 거지만 원래 이렇게 받으면 더 좋습니다만 실전처럼 이렇게 받아도 문제없어요. 두고 꼬부려 나가서 점점 점점 배계승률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붙였을 어, 때 여기 막은 수가 완전 패차입니다 이걸로 끝났어요. 여기서부터는 컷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그 김은지단의 승률이 95%로 훌쩍 넘어가고 집타에는 이제 반면 승부. 반면으로 비슷해요. 덤을 도저히 뺄수 없는 바둑이 됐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이 석점이 잡히면 안 돼요. 지금 잡히더라도 이렇게 활용을 해야 됩니다. 받으면 살릴 수는 없습니다. 이걸 둬도 이렇게 되면 뒤로 호리병으로 잡아요. 근데, 요걸 교환이 됐으면 이쪽 어디다 두는 게다 선수죠. 요게 선수입니다. 확실하게 선수가 되는 걸 남겨놓고, 젖히고 여기를 늘어서 이 백대마를 잡으러 가는 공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승부예요. 막으면 이렇게 두고 이걸 공격해서 뭐 잡는다든가 뭐 약간 엄청난 이득을 본다든가 해야 흑한테 기회가 있어요. 이거 아니면 집으로는 안 돼요. 근데 실전은 어떻게 되냐 여기 막으니까 차렷. 차렷으로 이 석점이 잡혔어요. 이 꼬부리고 단수를 쳤는데 이건 의미가 없죠. 선수가 아니잖아요. 따면 이으면 그만이니까. 그러니까 백이 좌변을 콱 막아서 요대에막 사니까 승부가 끝났습니다. 사실 이 이후에 굉장히 긴 수순을 둬요. 그런데 승부가 변함이 없어요. 여기서부터 그냥 반면 승부예요. 반면 승부였다가 백이 반면으로한집 좋았던가, 흑이 반면으로 한집 좋았던가, 요 정도만 왔다 갔다 하지, 이후에 이렇다 할 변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백돌이 다 안정적이에요. 백돌이 안정적이고, 이 백을 공격하는 흙이 오히려 불안정해갖고, 흙이 오히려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거 백돌이 원래 중앙 있는 백돌이 약해야 또도뭘 해보는데 이 석점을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안 돼요? 이제, 이제 수선은 그냥 좀 보시면 안정적으로 두느라고 어, 김은지단이 무슨 수를 내지는 않습니다. 이한점 잡아버리니까 더더군다나 살아있죠. 그리고 끝내기를 그냥 두터운 곳을 위주로 해요. 집으로 큰 곳으로 하는 게 아니라 두터운 곳 위주로 끝내기를 합니다. 원래 여기 상변 한칸뛰는게더 컸는데 그거 안 두고 두텁기만 두잖아요. 다 연결해서 살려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걸 안 지킬 수가 없는 게, 백이 워낙 붙어지다 보니까, 어느새 이 흑대마가 못 살았어요. 그래서 이 흑대마를 살린 거예요. 근데 급해 죽겠는데 이런 걸 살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백이 천천히 끝내기를 해나가는 거로 승부가 이제 결정이 된 거죠. 그래서 김은지단이 이때부터는 참 안정적으로 둡니다. 중간에 불리해질 뻔한 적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불리해다는게한집 정도 불리하는 거거든요. 승률이 상대가 그냥 기껏 좋아. 60% 이런 건 사실 자란바둑에서는 5대5였던 거기 때문에 김은지 단이 이바둑은 정말 굉장히 잘 뒀어요. 어, 완승이라고 할수 있을 정도인데 어, 이렇게 잘 두는데 조웅이한테왜 졌죠? <laughs> 사실 김은지는 저우엉이한테 졌고 승미래가 저우엉이한테 이겼잖아요. 이겼지만 바둑 내용으로 보면, 조홍이한테 이긴 스미레의 바둑은, 원래 다진 바둑을 막 땡깡 쓰다시피 마지막에 막안 던지고 계속 뒀더니, 조홍이가 제풀에 대실착, 착각을 하면서 스스로 역전당해서 당한 바둑이거든요. 스미레가 물론 잘 추격전을 펼쳤지만, 조홍이가 스스로 무너진 판이다. 그렇게 볼수 있는 건데, 오늘도 지금 아까 스미레가 무너진 다음에, 안 던지고 끈질기게끝내기로 추격전을 펼치고 있지만, 기분지가 완전히 철벽방어를 딱 해버리니까 더 이상 탈 데가 없죠. 여기 두고 지켜서, 이제, 끝내기가 이제 딱 진짜 두 집짜리 끝내기만 남아있습니다. 온 동네 두 집짜리 이상 끝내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